안녕하세요. 다육이는 써니입니다. 오늘 드디어 제가 키핑장에서 키핑장으로 이사를 했어요. 지난번에 하려고 그러다가 하루는 비가 많이 와서 못하고 또 그 다음 주는 또 바빠서 못하고 이러다가 오늘 했는데요. 일정 금액을 주면은 이사를 해주는데요. 이 진열대 하나에 얼마 이렇게 해서 해주는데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이 가격 정하기도 조금 그래서 남편이랑 둘이서 승용차로 두 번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게 다 되더라고요. 되는데 뭐 특별히 깨트리거나 한 거 없이 잘 이사를 했어요. 해서 이렇게 그냥 오늘 올려놓기만 했어요. 이사한 대로. 오전에는 자원봉사 갔다가 오후에 이제 이사를 이렇게 하다 보니 시간이 없어서 그냥 올려만 놨는데요. 올려놓고 그리고 몇 개는 이제 분갈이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 지금 키핑장에 있던 애들이라 물든 애들도 있고 아니면 그냥 초록초록한 애들도 있고 아직도 물이 안 든 애들이 더 많아요. 많고 거의 다 제가 갖고 있는 애들은 국민다육이라 거기 키핑장에 있는 다른 이웃님들하고 비교가 많이 되더라고요. 그래도 제 나름대로 열심히 키워보려고 이렇게 초록초록한 애들, 뭐 좀 시원찮은 애들은 다시 분갈이하고 그러려고 이제 생각하고 있어요. 그리고 오늘 이렇게 또 네 아이를 데려왔어요. 내려와갖고 이렇게 또 분갈이를 얘들만 4개를 먼저 해놨어요. 그리고 아직 이름표도 제대로 못 붙여놓고 이러고 있고, 내일 이제 오전에는 산에 갔다가 오후에 와서 이제 분갈이도 하고 다 하고 난 후에 또 정리도 해야 되고 하는데 다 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. 워낙 많고 정리하기는 이제 금방 정리를 하겠지만 좀 시원찮은 애들은 다시 또 분갈이 해줘야 돼서 그래도 여름을 하나도 보내지 않고 이렇게 자라준 것만 해도 고마운 것 같아요, 얘들한테. 왜냐면 잘 보살펴 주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그래도 가지 않고 이렇게 자라준 것만 해도 고맙고, 그래서 영양제도 좀 주고 분갈이 할 거는 하고 내일 다 하지는 못하고 며칠 해야 될 것 같아요. 며칠 해야 돼서 이제 토요일, 일요일 와서 이제 다시 이제 이런 걸 해야 될 것 같아요. 분갈이도 하고 정리도 하고 그러려면 시간이 금방 가겠죠. 보면은 이렇게 키핑장에 있어도 얘들 같은 경우는 좀 웃자란 애들이 있어요. 물을 많이 주거나 하지 않았는데도 약간 웃자란 애들도 있고, 그리고 여기 풀분에 있는 애들, 쟤들은 다시 또 분갈이도 해줘야 될 것 같고, 좀 시원찮은 애들도 있고 그래서 내일 이제 다시 이거 좀 분갈이 좀 하려고요. 요 알봉 같은 게 이거는 되게 예쁘죠. 따글따글한 게 예쁜 것 같아요. 초록초록해도 쟤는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전반적으로 다 아직도 초록초록하고 좀 시원찮은 애들도 있고 좀 그래요. 그리고 제가 이사했다고 바로 옆 이웃님이 제가 요거 예쁘다 했더니 바로 주시더라고요. 괜찮다고 했는데도 굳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갖다 놨는데 개중에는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얘가 이렇게 굳혀서 이렇게 주셔서요. 너무 예뻐요. 너무 감사하죠. 그래서 이렇게 뒀어요. 여기서부터는 바로 옆에 있는 이웃님 건데요. 허락을 받고 제가 영상을 찍었어요. 너무 멋있어서 한번 찍어본다고 이렇게 올렸는데요. 이 빛감 너무 예쁘고 지금 물을 좀 굶기셔서 빵빵하지는 않은데 이렇게 보면은 빛감도 예쁘고 오래되지 않으셨는지 이렇게 잘 키우셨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예뻐서 한번 영상 올려봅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